대낮에도 밤에도 죽어, 가해자 가족의 숨겨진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대낮에도 밤에도 죽어, 가해자 가족의 숨겨진 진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낮에도 밤에도 죽어라는 주제로 조직 스토킹의 기괴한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치 본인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우스꽝스런 가해자들의 집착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그들의 행동은 정말 기묘하고 그렇게 남에게 의존해야만 하는 그들의 모습을 조롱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의 범주를 넘어 특이한 형식으로 개인을 끊임없이 감시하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시스템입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암호처럼 서로 조율된 대사들로 피해자 주변에서 불쾌한 말을 속삭입니다. 죽어라는 단어를 대낮의 햇살 아래서도 소음에 묻어가며 끼워 넣는 이들의 모습은 정말 우스꽝스럽기 그지없죠. 피해자가 원하는 저녁 외출을 하려 할 때 예를 들어 공사장 인부들이 올라가서 죽어 라는 말을 공사 소음에 섞어가며 하는 모습은 마치 연인을 향한 사랑의 편지처럼 느껴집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는 이야기가 특별한 독창성으로 가득 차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데 사실 그저 한낱 변태짓에 불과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